적은 돈을 벌기 위해 파이를 모두 팔아야 할까요? 멈추세요. 평생 후회할 결정을 내리기 전에 이 영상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십 분을 주세요. 오늘 Pifrom us 채널은 맹목적인 믿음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냉혹한 사실, 스스로를 증명하는 숫자, 그리고 피 네트워크 커뮤니티 외부의 구십구 퍼센트가 전혀 모르는 비밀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바로 피 네트워크가 아직 오픈 mainnet을 출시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 지금 보시는 가격은 모두 연막막이일 뿐이며 세기의 프로젝트가 마지막 도약을 하기 전 여러분의 인내심을 시험하는 마지막 시험일 뿐입니다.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세요. 마지막에는 오픈 mainnet이 언제 시작되는지, 그리고 왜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뒤흔들 사건이 될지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일부 거래소 피코인 가격에 대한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오케이엑스, 비레트 등에서 보이는 가격이 피코인의 진정한 가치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믿기 어려우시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가격은 단지 암호화폐 시장의 도박꾼들이 만들어낸 가격일 뿐입니다.
더 이상 <laughs> 얘기를 꺼내고 싶지 않았는데, 왜냐면 저는 당연한 거니까 그렇게 당연하게 생각하실 거라고 믿고 언급을 다 안 하고 싶었는데, 이 영상이 커피 마시는 남자 호알라입니다. 여러분 앞에 영상 잘 보셨나요? 아, 이 영상, 아유, 이 영상 여러분 Pi from 유에스라는 그 유튜버 아시죠? 그거 뭐, 어, 우승택님께서 많이 참고했던 유튜버잖아요. 그 유튜버가 구독자 수가 저랑 거의 비슷하고 파이 네트워크에 관해서 유튜버 채널을 운영한 지도 거의 비슷해요. 심지어 영상 개수도 거의 비슷합니다. 사백 몇십 개인가? 삼백 몇십 개인가? 아무튼 그런데 참 신기해요. 근데 내용도 거의 저랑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파이 네트워크를 바라보는 관점이랑 파이 네트워크에 대한 어떤 그런 의견, 뭐 지십이라든지 여러 가지 의견을 아주 비슷하게, 음, 영상이 올라옵니다. 저는 그 채널을 보지 않아요. 저는 보지 않는데 어떤 분이, 아, 데디토미님이었나? 어, 링크 걸어줘가지고 두세 번 봤어, 봤었거든요. 봤는데 오, 생각보다 내용이 너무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데이토미니하고 새벽에 말씀 나눴던 게 기억이 납니다. 어쨌든 이게, 이게 왜 이 영상을 보여드리느냐면은 여기서 정확하게 <laughs> 얘기를 하죠. Open mainnet이 아니다. 그런데 이거를 제가 굳이 이 영상을 찾아와 가지고 제 의견이 맞습니다, open mainnet이 아닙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스타 부동산님께서, 여러분 이거 보세요. 스타 부동산님께서 참 부지런하게도 영어로 그거를 또 Pi from 유에스라는 유튜브 채널 가셔가지고 그 전 영상에다가 이렇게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어, 근데 흔쾌히 꼭 그 유튜버가 댓글을 달아줘죠, 그죠? 어, 영상 바로 찍겠다. Now라 그러잖아요. Now. 지금 찍겠다 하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찍어서 감사하게도 올려줬어요. 지금 말이 많았던 open mainnet이냐 아니냐에 대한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바로 찍어서 오늘 올려줬는데, 어제였나요? 어제인가 올려줬는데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네요. 그래서 아, 이 영상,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이 이렇게 주장한다고 해서 내가 믿어야 되느냐? 뭐 그 사람이 미국 유튜브, 유튜브라, 유튜버라서 뭐 믿어야 되느냐? 이게 아니라, 그래서 또 찾아봤어요. 한 개만 찾, 한 개 찾았는데 한 개 나왔어요. <laughs> 더 찾아볼 시간도 아깝고요. 찾아볼 의미도 없고, 그래서 한 개만 더 찾아봤어요. 여러분 보세요.
The cryptocurrency market is highly volatile, and prices can fluctuate rapidly based on a variety of factors. Pi Network is currently in its testnet phase, and the Pi Core team is working towards launching its main net in the near future. The launch of the open mainnet will be a significant milestone for the project and could have a significant impact on the price of Pi Network. As the open mainnet launch approaches, it's natural for people to share their opinions and predictions about the future price of Pi Network.
자, 여러분 뭐라 그럽니까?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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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자, 이 유튜브는 Piwhales라는 파이 고래들이라는 이제 채널을 운영하는데 구독자가 거의 오만 명 정도 됩니다. 사만, 사 점 구만, 사 점, 사 점 구육인가? 예, 사만 구천 몇백 명인가 되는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유튜버인데, 이 친구는 그냥 mainnet이다 아니다라는 언급 자체를 하지 않고 뭐라고 표현하는 거냐면, 저 영어가 어, 한글로 해석을 하면요, 어, 가까운 미래에 open mainnet이 되면 파이 가격이 백 불 갈 것이다, 천 불 갈 것이다, 혹은 지씨비가 될 것이다 라고 외치는 pioneer들이 있다. 요 내용이 나오고요. 그 뒤에 하나 더 내용은 뭐냐면 Pi is, Pi Network is testnet currently 라고 얘기합니다. 파이는 지금 현재, 지금 최근 testnet이다. 그러나 open mainnet이 되면은 open mainnet launch라고 하죠. Open mainnet launch를 하기 위해서 파이 코어 팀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 요렇게 영어로 얘기합니다.
Pi is testnet currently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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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 core teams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For for open mainnet, 어, 뭐, mainnet launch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는 당연히 알고 있어요. Open mainnet이 아니고 지금 testnet이고 준비 중에 있고 곧 open mainnet을 할 것이다 라고 당연히 생각하고 당연히 그렇게 알고 있어요. 자, 이 얘기를 또 왜 언급해 드리느냐. Open mainnet이 지금 되었느냐, 지금 아직 testnet이냐, 요게 여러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요 개념이 하나 달라짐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만약에 지금 open mainnet을 주장하는 그 사람 안 걸릴 것 같은데 또, 또 주장할 거예요. 파이 코어 팀이 말했던 것도 틀렸다고 얘기한 사람이니까 뭐. 그래도 그분들, 그래도 그 사람 말을 엄청 믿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또, 또 굳이 또 스타 변호사님이 찾아가지고 댓글 달아서 영상 제작까지 해준 해외 유튜버가 그 영상을 또 보여드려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보여드리는데 open mainnet이 됐는데 지금 이 상태다? 여러분, 파이 네트워크는요, 그러면요 쓰레기예요. 칠 년을 지금 준비해가지고 유저 수가 칠천만 명이나 있는데 open mainnet이 됐는데 이렇게 버벅거리고 막 접속이 안 되고 <laughs> 외부에서 들어오지도 못하고 소스 공개도 안 하고, 이거는 쓰레기가 아니라 말도 안 되는 개판인 거예요. 다 던지고 가야 돼요, pioneer들이. 근데 다 던지고 갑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논할 필요도 없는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open mainnet이라면은 엄청나게 그거 위험한 발언이고 위험한 주장이거든요. 왜 그런 주장을 <laughs> 펼치는지 모르겠는데 코인러인지 아니면 그냥 관종인지 아니면 뭐 자기 말이 틀린 거를 죽어도 못 받아들이는 완전 속고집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위험한 겁니다. 그러니까는 한국 사람들을 자기가 우물 안에 개구리라고 자꾸 우물 안에 개구리로 만들려고 하는 이런 선동질입니다. 이거는 여러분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지금은 정확히 open mainnet이 아니고요. Testnet 중입니다. 지금 프로토콜 이십삼이 업그레이드가 이제 됐죠. 이제 smart contract가 이제 장착이 됩니다. 저는 예상하기로 smart contract이 장착이 되면 on-ramp 기능이 아마 많이 활성화되지 않겠느냐. 어, 얼마 전에 나온 공지 내용으로 보면 그렇게 정확하게 영어로 나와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testnet을 업그레이드, testnet 원을 업그레이드를 시작했죠. 공지할 때부터. 그리고는 testnet 원 업그레이드가 끝나면 이제 프로토콜 이십삼 업그레이드까지. 자, 그게 마무리가 되면 그 다음 단계가 뭐라 나와 있나요? Testnet 투 업그레이드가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업그레이드를 진행 중인데 지금 open mainnet이 되었다?
아니, 말이 안 돼요. 말이 그냥 언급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아직도 그 주장을 하고 다니던데 와, 나 미쳐버리겠어. 어찌됐든 자, mainnet이 안 됐어요. 그러면은 사람이 어, pioneer가 어떤 마음을 가질 수 있냐면, 아, mainnet이 안 됐지. 아, 그러면 거래소에 저거는 테스트하는 거구나. 아, 실험 중이구나. 아, testnet 중에 자체 상장 케이와이비만 통과해주고 자체 상장을 허용해 준 거예요. 아, 그런 과정에 있는 거래소 몇몇에 있는 파이의 가치를 가지고 내 인생을 걸었던 육 년, 칠 년을 기다려왔던 파이 네트워크를 판단하고 비난하거나, 아, 그렇게 하는 것은 올, 올바르지 않구나. 내 글을 보고 또 잘못 판단하고 파이 네트워크 실망해서 파이를 믿지 않고 파이 네트워크가 성공하는 그날까지 못 기다리게 팔아버리게 결국 누가 되는 그런 글을 안 남긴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그리고 그 가치를 뭐 믿어라 믿지 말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픈 mainnet이 정확하게 되고 나서야 어떻게 되는지를 한 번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정확하게 뭐 어떤 예를 들어 마트가 이제 오픈을 한다고 하는데 뭐 정확하게 오픈해서 일반 사람들이 전부 다 장보러 갈 수 있고 누구나 왔다 갔다 물건 사러 갈 수 할 수 있는 오픈이 되는 <laughs> 그 순간을 맞이를 해봐야 알 거 아니에요. 파이가 진짜 성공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뭐 디지털 화폐다 주식이다 이걸 떠나서 기본적으로 오픈을 돼야 되잖아요. 그죠? 어, 어떤 분이 좋은 댓글 남겨주셨던데, 아니 마트가 대형 마트가 오픈도 하기 전에 뭐 임시로 뭐 가족분들이나 친지들 와가지고 이제 들러가지고 이제 물건 뭐 배열되는 거 보고 테스트 해보고 뭐 계산기도 한번 잘 되는지 확인해보고 이런 과정에 있는데, 밖에서 지켜보던 사람이 오픈한다 그랬는데 아이고 사람 저기 들어가 있네, 가게에 사람 있네, 오픈했네, 오픈이지 가게에 사람이 있잖아. <laughs> 이렇게 우겨버리면, 그러는 거 다른 사람들은 또 뭐라 그러냐면, 가게 오픈했는데 왜 문 안 열어, 왜 물건 안 팔아, 이 사람 가래서 받아, 망했네 이마트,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laughs> 지금 이러고 있는 형상이에요. 그 사람 말을 믿으면. 여러분 아시겠나요? 오픈하겠다라는 공지도 했고 지금 테스트 중이다. 마트 언제 오픈할 건데, 곧 오픈할 건데 지금 뭐 이렇게 진열대도 지금 정리하고 있고 뭐 계산기도 뭐 전기 잘 들어오는지 이거 보고 있는 중이다. 그러면 아 이제 오픈하겠구나 하고 믿고 기다리면 돼요. 아 그럼 안에 들어가서 이제 아 오픈소스가 공개되는 거죠. 그 문이 열리면 아 물건이 어떻게 잘 많이 있나, 가격이 어떻나, 뭐 친절하나, 이거는 이제 오픈도 안 했으니까 알 수가 없잖아. 근데 그거를 계속 그렇게 하면 안 돼. 하면 안 되고 <laughs> 생각할수록 이제 어이가 없는데, 아, 어쨌든 여러분 지금 조금 전에 보여줬던 유튜브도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Pi from 유에스도 Pi from 유에스도 얘기하잖아요. 거래소에 있는 파이는 가치가 그거는 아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아예 대놓고 아예 그 친구는 아예 가치가 그건, 그건 인정할 수 없는 가짜 가치라고 얘기하잖아요. 거래소의 가치는. 그리고 시간 나시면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두, 두 개 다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그 Pi from 유에스는 한글로 친절하게도 어설프긴 하지만 한글로 영상이 이제 바로 플레이가 되게 되어 있고, 이 사 점 구육, 어, 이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Piwhales라는 유튜버는 모르겠어요. 한글 지원하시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자막으로 해가지고 한번 들어보세요. 저는 이제 이 사람 말이 빠르긴 한데 정확하게 더 들리거든요. 한 팔십 퍼센트는 들려요, 제가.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대목은 이거예요. Pi is testnet currently. Currently가 최근이거든요. Nowadays 이거는 요즘이고요. 요즘 nowadays 이렇게 하는 거는 뭐 요즘 뭐 요즘 요즘 이런 거고요. Currently는 더 짧은 겁니다. 최근입니다. 최근. 가장 최근 currently라는 거 써, 단어를 써서 지금 testnet이다. 그리고 파이 코어 팀이 어, open mainnet을 launch하기 위해서 open mainnet을 이제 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다. 이런 <laughs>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open mainnet이냐 아니냐는 개념 자체가 없어요. 그냥 open mainnet이 당연히 아닌 겁니다. 당연히 아니라고 전 세계의 pioneer들은 알고 있어요. 이거는 논란거리가 될 것도 없고, 근데 제가 왜 처음으로 돌아와서 왜 open mainnet이냐 아니냐를 얘기를 하기 시작한 거는 사실 아시다시피 고구마 백 개를 먹잖아요. 제가 고구마 백 개를 먹고 너무 답답해가지고 그 영상을 남긴, 저는 당연히 open mainnet이 아니다라고 사람들이 알고 있을 거고 당연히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니 파이 유튜버 둘이가 <laughs> 파이 유튜버 둘이가 open mainnet이 됐는지 안 됐는지도 모르고 영상을 촬영하면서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챗지피티가 알려주는데도 챗지피티를 병신이라고 얘기하면서 끝까지 다시 검색, 다시 검색, 다시 해도 챗지피티가 open mainnet이 아니라고 근거를 제시를 하면서 얘기를 해도 무료 버전이라 그러냐 어쩌고저쩌고. 와, 거기도 다른 유튜버는 와, 기, 기도 안 차요. 아예 관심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래소에 입출금만 되면은 다 끝났다고. 그냥 입출금 되잖아. <laughs> 어떤 분도 글 남겨가지고 막 댓글이 구십 몇 개가 달렸던데, 와, 진짜 압류발자예요. 고구마 먹이는 사람이 아니라 압류발자예요. 압류발자. 아무것도 없어. 논리가 그냥 거래소 입출금 되잖아. 그럼 open mainnet이야. 그리고 open mainnet이라는 단어도 안 써요. Mainnet이라 그래요. Mainnet이라는 단어가 그 메인이 되는 그물망이거든요.
지금 mainnet 지금 중요한 그물망이야. 뭔 말이야? <laughs> 중요한 그물망이 오픈이 됐어. Open mainnet이야 라는 단어를 써도 지금 될까 말까인데 mainnet이잖아. 그러니까 아예 뜻을 몰라요. 그냥 단어 뜻도 모르고 open mainnet이라는 단어가 한 단어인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아예 몰라요. 이상한 네트워크라는 걸 끄집어 그 사람들의 의도를 모르겠는데요. 왜 그렇게 하는지 의도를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는 이제 그것 때문에 고구마 백 개 먹은 것 때문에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뭐 얘기가 자꾸 됐는데 여러분 확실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Open mainnet이 됐느냐 안 됐느냐가 진짜 하늘과 땅입니다. 당연히 open mainnet이 안 됐기 때문에 온램프도 안 열렸고 다른 기업들도 안 들어오고 지금 그러잖아요. 근데 거래소 몇 개 그거 케이와이비 통과해줘가지고 실험하라고 그냥 너희들 자체 알아서 파이코인 구해가지고 해라고 한 거를 가지고 끝까지 입출금 되니까 open mainnet 다 끝났으니까 이 프로젝트는 쓰레기다 망했다 뭐 이러고 있는데 와, 그 사람들 진짜 미쳐버리겠어요 진짜. 아, 진짜 미쳐버리겠어요. 근데 그 얘기를 믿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은 게 문제예요, 여러분. 믿으면 안 돼요, 그 말을. 무슨 목적에 의해서 그렇게 주장을, 주장도 안 해요. 그게 생 어거지예요. 그거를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 믿지 마시고요. 예. 지금 프로토콜 자꾸 딴 얘기했는데 프로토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리고 뭐 어제도 참 웃긴 걸 봤는데 유티씨라 그래가지고 세계 표준시가 있잖아요. 그 시간에 맞춰가지고 이제 프로토콜 몇 시에 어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십칠 시였나요? 예, 십칠 시였거든요. 예, 구월 삼일 십칠 시로 이제 업그레이드가 된다라는 게 명시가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X에 글 돌아다닌다고 <laughs> 지금 업그레이드 됐다고 찾아봐라고. <laughs> 심지어 찾아봐래. 자기를 책임도 지기 싫어. 지금 벌써 업그레이드 됐다고. 그런 또, 또, 또 맞지도 않는 정보 거기 온이어 카페에다가 막 올라오고 이러는데 정확하게 여러분 이제 정보를 정확하게 구분하셔야 됩니다. 자, 앞으로 올라오는 정보 이런 거는 뭐 개인적으로 찾아보시면 되고 중요한 거는 open mainnet이 아닙니다. 이거 진짜 하늘과 땅이에요. 알고 파이 네트워크를 공부하느냐 모르고 공부하느냐 하늘과 땅입니다. 진짜 하늘과 땅이에요. 지금 다 준비 안 되고 뚜껑도 안 열어본 음식을 갖다가 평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안에 뭐가 들었는지도 음식이 뭔지도 모르고 그 뚜껑 냄새만 맡아보고 아 이거 음식 뭐 상했네, 뭐 이거 양이 많네, 어쨌네 저떻네 막 뭐 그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식 하고 있는데 뚜껑도 안 열어보고 음식 하고 있는 중인데 음식이 뭐 어떤지 상했니 어떻니 저떻니 뭐가 들어갔니 막 난리를 부리는 거예요. 진짜 기도 안 차는데 여러분 개념 이거 중요합니다. Open mainnet이 아닙니다. 한 번 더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아닙니다. 이거는 얘기할 건덕지도 안 되는데 스타 변호사님 그 끝내, 끝냈는데 그것도 Pi from 유에스에다가 그 댓글을 영어로 굳이 남겨가지고 그것도 촬영을 해줬어. <laughs> 아니, 원래 다른 그 오늘 저 빠숑님이 준 기사 가지고 다른 걸로 영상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해야 되잖아. 어떻게 해. 그 찾아가지고 영어로 또 댓글 굳이 남겨서 파이프로모스가 또 영상까지 촬영해줬고 얘기 또 해줘야지. 그리고 은근히 아직도 오픈 mainnet이라고 믿는 분들이 많아요. 여러분 절대 코인너들 말 믿지 마요. 코인너들 말 믿지 마요. 그 사람들은 거래소 그 가격만 계속 쳐다보고 이러니까 믿지 마세요, 여러분. 다른 그 해외 유튜버들도 좀 찾아보고 다른 해외에서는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를 지금 현재는 더 파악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 글로벌 프로젝트니까요. 여기서 마칠게요. 벌써 시간이 <laughs> 십팔 분 지났네. 못 따라자.